채원이의 전기안전 레시피. 채원이는 평소에 친하게 지내던 다현이를 집으로 초대했어요. 집에서 맛있는 것도 먹고 재미있는 게임도 하자고 했지요. 그렇게 다현이는 수업을 마치고 채원이 집으로 놀러가기로 했답니다. 어서와, 여기가 우리 집이야. 일단 나갔다 들어왔으니 손부터 씻자.
그래, 손부터 깨끗하게 씻고 배고프니까 맛있는 것부터 먹자.
그렇게 다현이와 채원이는 손을 깨끗하게 씻고 나왔어요. 다현아, 전자레인지에 호빵 데워줄게. 잠깐만 기다려.
채원아, 잠깐! 물에 젖은 손으로 콘센트를 만지면 안 돼. 수건으로 손을 깨끗하게 닦고 전자제품을 만져야 한다고.
큰일 날 뻔했다. 고마워, 다현아. 둘은 맛있게 호빵을 나누어 먹었어요.
채원아, 호빵 너무 맛있게 잘 먹었어. 이제 배도 부르니까 컴퓨터 게임을 해볼까?
좋아, 내가 재미있는 게임 가르쳐줄게. 우선 컴퓨터부터 켜고.
채원아, 잠깐! 근데 한 콘센트에 너무 많은 전자제품을 연결해 놓은 거 아니야? 이렇게 콘센트를 문어발식으로 연결하면 과열돼서 화재의 위험이 있다고.
정말? 그건 몰랐네. 그럼 어떻게 하면 돼?
이렇게 여러 개의 전자제품을 연결할 때는 안전장치가 갖추어져 있는 멀티탭을 이용하고 허용 전류 이상을 사용해서는 안 돼. 그리고 멀티탭 주변에 먼지가 쌓이지 않도록 항상 깨끗하게 해야 화재를 예방할 수 있어.
정말 많은 것을 배웠어. 전기를 편리하게 사용하기만 했지 이렇게 조심해서 사용하는 것인지는 몰랐네. 오늘 다현이를 통해서 많이 알게 되었어. 고마워.
뭐 이 정도 가지고. 전기는 우리에게 아주 편리하긴 하지만 우리에게 위험할 수도 있으니 항상 안전하게 사용해야 돼.
그래, 그럼 우리 이제 게임하면서 놀자.
그래, 좋아.
그렇게 둘은 재미있게 게임을 했어요. 이제 다현이와 채원이는 학원 갈 시간이 되었어요. 우리 이제 정리하고 얼른 학원 갈 준비해서 가야 할 것 같아.
그래, 나도 재밌었어. 같이 얼른 치우고 학원 가자.
다현이는 집을 나오면서 조금 불안해서 채원이에게 물었어요.
채원아, 혹시 아까 우리가 사용한 전자제품을 그 플러그 뽑았니?
몰라, 잘 기억나지 않는걸? 우리 집은 그냥 항상 꽂아주고 쓰는데 무슨 문제라도 있어?
큰일 날 소리 하네. 플러그를 뽑지 않으면 대기 전력 때문에 에너지도 낭비되고 전기세도 많이 나온다고. 그리고 누전이나 과전류로 인해서 화재가 발생할 수도 있단 말이야. 얼른 안 쓰는 플러그는 뽑아 나가자.
정말 다현이는 모르는 것이 없구나? 알았어, 고마워. 얼른 뻗고 나올게.
이제 채원이도 전기를 안전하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겠지?
어, 정말 정말 고마워.